이거 살짝 여기
예.
먼저 갈 기세.
가요 이엠피 삭제면 쏩니다.
근데 나노를 줬어요. 나노를 줬는데 겐지가 겐지가 이엠피를 맞았어요.
여기 이제 베스트 쓰리 쓰리라고 써놓긴 했는데 투가 될지 쓰리가 될지.
이럴 거면 차라리 아끼는 게 좋았을 텐데. 아쉬운 판단이었습니다.
네.
이엠피 깔끔하게 다 쳐맞고 죽은 다음에 라인 들고 젠야타 들고 루시우 들고 겐지 용검 깔끔하게 버리고 브리기테 들고
뒤쪽에 이제 네, 앞라인과 더불어서 포커싱에도 성공을 하는 모습이었고요. 네. 나노 용검 좋은 타이밍에 있었습니다만 결국 이엠피 한
고난시 안경이 아마 두꺼울걸요? 학살도 그래서 엄청 두껍잖아. 압축 걔 네 번인가 세 번 했는데 그렇게, 그렇게 두꺼운 걸걸? 마이너스로 갈수록 안경 알은 두꺼워질 수밖에 없어요. 그건 알아. 압축을 엄청 많이 해야 돼. 근데 압축을 할수록 비싸고 안경 알만. 그래서 압축을 할수록 눈이 작아 보이죠. 얼굴이랑 막 이게 축소돼서 안경에 비춰지고. 옛날 학살 안경 보면 알 존나 두꺼운 거 알거든.
상황인데
여기 여기까지가 이제 그냥 깔끔하게 이엠피 맞고 그냥 저 하고 저거 해서 지는 거.
어, 이엠피 자폭 시간 한번
이거 이 이거 이 진 거 말고
정리가 되네요.
한 번 더 해킹.
그렇죠.
여기서 근데 이렇게 싸우고 나서
이제는 자, 그 이후에
자폭 잘 올라왔어요. 자폭 잘 올라왔어요.
여기까지 여기까지 넣죠.
예. 그렇죠.
이 싸움이 되게 의외거든. 나 저거 비트로 끄는지 몰랐어. 돌진에 끊긴지 몰랐어. 여기서 자폭 연기 잘해주는데 라인 데려가 쓱 데려가가지고 라인 아닌가? 맞지 않나? 쓱 데려가가지고 죽을만 했는데 하나도 안 죽고 여기서 갑자기 디바 하나 터지고 쓱 오더니 비트 캔슬하고 여기 아 여기서 여기서 풀렸네. 여기서 에헤이 이러면서 풀렸네.
자, 그렇죠. 한빈 예, 클래스 선수의 메카는 지금은 잡혔.
에헤이 하면서 풀리네 여기서.
바닥인데 잘 케어가 봐줘요.
그리고 나서 저거 캔슬 나가지고
이거 타코야키 대지분쇄까지 눕혀놨고 트루도 사용이 됐습니다만
궁 연계 다 하고
타코야키 내보냈고
라인 잡고 브리기트 잡고 밀어내는 거.
어, 타이밍도 좋았고 트루 선수의 들어오는 컨트롤
이거 이거 충분히. 그리고 내, 난 이런 거 굉장히 좋아하거든. 요런 거 칭찬 이, 이 사람을 좋아해서 칭찬하는 게 아니라 어차피 요 뒤에서 망치 휘둘러봤자 쳐맞는 건 똑같아요. 자기 안 휘둘러도 안 휘둘러도 요 앞에 잡아준단 말이야. 그래서 그냥 압박하면서 딜각 다 잡, 막아주고 혼자 안 때려도 나머지가 다 센 놈들 다 남아있으니까 난 요런 거 굉장히 선호하는 편이거든.
오히려 소리방벽을 찍어가면서 예, 요 판단 자체가 좋은 성과를
팀에게 도움이 되는 행동. 결국 죽었잖아. 화강 한번 날렸는데 화강 안 날렸으면 살았겠지만 마지막 화강이 좀 아쉽긴 한데
좋습니다.
이런 플레이가 계속 나와요.
여기까지.
되고 말았습니다. 뭔가 주름 방벽 타이밍에 공격적인 플레이 좋았던 것 같아요.
여기서 궁 아끼고 여기서부터 좀 궁 많이 쓸만한데 여기서부터 힘싸움하면서 응?
네, 받아치는 오더 자체가 굉장히 한 두 번 정도 더 좋았던 것 같아요.
천천히 가는 거. 이쪽이 라인 없다가 이제 합류하니까 똑같이 대치하면서 힘싸움 구도 딱 붙었는데 궁 교환 그렇게 많이 안하고 집결 키고 싸우다가 라인 잡고 자탄 쓰니까 초월 쓰고
트루 선수 잡히지가 체력 관리 안 되고요. 한 명 없는 상황에서 사용이 됐기 때문에 이거 트루드는 연계 플레이가 나오지가 않았고요.
하나씩 궁극기 교환 얹어주는 거. 어차피 브리기테는 거의 궁극기 있든 없든 그냥 그러니까
탱커가 지금은 없는 상황이라 지금은 뭐 큰 의미 없었던 이런 그 자탄이 되고 말았습니다. 뭔가 주름 방벽 타이밍에 공격적인 플레이로 상대 그 지원가들의 궁극기를 하나 좀 일찍 빼기 위한 모습이었었던 것 같은데 엘레멘트 미스틱이 잘 밀어냈고
깔끔한 궁교환 이후에 여기 좀 감아보면
트미 선수의 초월을 뺀 것까지는 희소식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만 어쨌든 스파클 선수 이득을 보겠다라는 생각입니다.
여기서 넘어와가지고
본인들이 아가타 선수의 초월을 빨리 채워서 어쨌든 힐러궁 두 개로 이득을 보겠다라는 생각이죠.
아까 말했던 생존, 생, <laughs> 생명 보존 법칙 개뻘 비트였는데 알고 보니까 오,
들어가는 거 소리방벽 던져주었고요. 진입 소리방벽
빠져있는데 대지분 했으면서
서로 좀 애매하게 들어갔습니다만 이거 오히려 타코야키가
월클인 거지. 비트 때문에 피가 보존이 돼서 방금 화강 맞았는데도 젠야타가 풀피로 유지가 됐고
야! 이 자폭! 근데 자폭 위치가 영 좋지 않은 곳에 터졌어요.
자탄에 자폭 연계했는데 초월로 커버 쳐주고 밀고 들어가면서
타코야키를 지금은 잡아버렸기 때문에 예, 초루의 한 번의 이 예, 수비성 돌진이 와, 이 한타를 이렇게 만드네요.
역으로
도아와 유니크까지 잘라주면서 기세를 올리고 있습니다. 콩두판테라.
야, 이거 대지분쇄가 타코야키 선수에게 더 잘 들어갔음에도 불구하고 트루 선수의 슈퍼플레이가 막아냈습니다. 셀리 죽었어요.
대지분쇄가 말하신 대로 굉장히 잘 들어갔는데 그 잘 들어간 대지분쇄를
좋아요. 그렇죠. 자폭 터지죠.
깜짝 놀랐을 것 같아요.
되도 않는 선비트 찍은 걸로 커버를 쳐가지고
야, 타코야키가 완벽하게 눕혀놓고 포커싱을 해서 잡으려고 망치질을 하는 그 순간에 그냥 데려가는 예, 투루의 돌진.
꿀빤 상황이죠, 어떻게 보면. 그렇죠. 그리고 아까 그 말했던
비비로 옵니다만 이제는 시간 끌기
완벽한 타이밍이었어요.
대각선으로 옆, 옆, 옆구리 돌진 그냥 부셔버려가지고 여기가 이게 이 등, 요게 이 등 베스트.
역부족이에요. 타코야키 한 번 더 들어갔어요.
그리고 이제 아까 마지막에 썼던 거
같아요.
근데 결국 두 번째 거점마다 점령을 하는 엘레멘트 미스틱입니다.
네, 전투가 길어지면서 스파클 선수가 자탄이 한 번 더 왔고요.
여기였던 것 같은데
그렇죠. 타이밍도 좀 차이가 나요. 셀리 선수와 자탄 타이밍이.
게다가 이거 힐러공은 물론 콩두판테라가 좀 앞서고 있긴 합니다만 중력 자탄 연계가 또 어떻게 될 것이냐.
예.
한빈 자폭 있거든요.
피 많으니까 앞으로 가면서 자탄 꽂고 깔끔하게 붐 돌진까지 라인 데려가 주면서
잘 묶었어요. 다 묶었어요. 이 자폭! 아, 돌진도 너무 좋았어요.
자폭입니다.
타코야키 돌진까지 완벽했습니다.
전원 처치.
생각할 수 있는 가장 큰 대승이 그냥 그림처럼 만들어졌습니다.
자기 궁 있다고 티내고 들어가서
사실 이것을 안 당하기 위해서 많은 팀들이 좀 조심을 하는 건데 어, 자탄 걸어놓고 그 다음에 이제 탱커 그냥 돌진으로 치워버리고 사 킬 만들어내는 대승.
딱 여기까지만. 여기서 이제 지잖아. 어.
네.
그 전까지만.
거기다 소리방벽이 빠.
저 깔끔함에 일 등. <laughs> 너무 깔끔해서 궁 연계랑 자탄 안 먹힌 거 들어간 거랑 다섯 명 먹고 딱 깔끔해 저게.
이제 보여줄 건데 앞만 봐도 요게 내가 봤을 때는 맞아.
시간 남은 시간이라든지 위치 자체가 앞에서부터 막아야 되는데 아예 위...
예.
어,
여기서 시작부터 보면 좀 공들여가지고 러너웨이도 저, 저렇게 뺄 줄 모르겠지만 일단 빼게 한 거잖아요.
역시나 똑같은 삼공삼일로 나와서 시간 남은 시간이라든지 위치 자체가 앞에서부터 막아야 되는데 아예 위쪽으로 쭉 밀고 나와서 밀어버리니까 일단 뒤쪽으로 밀릴 수밖에 없죠.
예.
그래서 여기로 왔고 여기 있고
진영 자체가.
화물을 밀면서 지금 들어가죠.
내려오고
네.
일단 먼저 세우는데 성공을 하고 있는 오투팀이고.
빠지고 슬쩍슬쩍 하다가 맞돌 지나는데 이 돼지분수 이러다가 여기 게임 던지고 이대로 끝난 거 아니야.
자, 이거 윌리 포커싱 뒤에만 방법 타이밍 좋았고요. 너무 깊이 들어갔는데요.
아, 큐오큐, 큐오큐.
아!
윌리가 먼저 끊기네요.
하나무라에서는 그냥 추가 시간이어서 뭐 그렇다 쳐도 이거는 그냥 게임 부서진 거거든.
깊이 들어갔어요. 이렇게 들어가 버리면 사실 살릴 수가 없죠.
이러나 저러나 추가
그렇죠.
같은 팀원이 따라올 수 없는 지역 쪽으로 지금은 들어가서 결국은 뭐 누구를 잡은 것도 아니고 본인만 잡혔기 때문에 요 코너 구간을 요 코너 구간에서의 시간 좀 많이 끌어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사실.
시간도 그렇고 이것도 진 거긴 한데 저거의 중요도 때문에 웃긴 점은 돌진 맞춰가지고 궁이 높다는 거지.
왜냐면은 코너 구간이 숨어 있을 공간이 많아서 예, 코너를 바로 틀자마자 인코스 쪽에 뭐 예를 들어 뭐 슈위 선수가 플레이하는 브리기테가 숨어 있다거나 하는 뭐 요런 어떤 그 전술적인 배치로 시간을 많이 끄는데
근데 중요한 점은 자리를 다 뺏겠다는 거지. 보고 있고 밀고 나오고 천천히
예.
너무 쉽게 지나갔습니다.
셀프 좀 어리버리하게 빠졌지만 여기서
자, 두 팀의 이제 마지막 전투가 될 수가 있습니다.
주름 방벽 지금 오투 쪽에선 다 빠졌기 때문에 그냥 붙기가 더 쉽지 않은 상황이라서 체력 관리가 다 안 되죠.
두두두두둑 빈사 들어가고 프리 딜이니까 이 구도가 나오는 거예요.
아, 시간을 많이 끄는데
여기에서 이게 프리 딜이니까 안전하니까 드드드드드
예. 자, 두 팀의 이제 마지막 전투가 될 수가 있습니다.
주름 방벽 지금 오투 쪽에선 다 빠졌기 때문에 그냥 붙기가 더 쉽지 않은 상황이라서 체력 관리가 다 안 되죠.
브리기테 때리려고 싸는데 디바가 다 맞았고 빈사 들어갔고 라인 포커싱 당하고 빈사 줄이고
윌리 대지분쇄 한 방에 모든 걸 걸어야 되는데
초월 밝히고
선초월 치고 확실하게 죽지 말라고
서로 맞춰월이에요.
예, 마초월로
가만히 서서
버텼어요.
대지분쇄.
양쪽 이쪽 대지분쇄 빠지고 이쪽 대지분쇄
대지분 제대로 안 들어갔어요. 윌리 이번에 매그 대지분쇄
자, 정리는 되지
빠지고
한 명 한 명 더 아에로우가 누웠어요.
않고 버팁니다. 에로가 또 끊기네요.
초월 교환 후에 대지분쇄하고 브리기테 궁 쓰고 뭐
진영이 무너집니다.
예, 윌리까지 끊기고 이제 마지막 전투가
이것저것 드드드 차는데 연계 제대로 잘
자탄자폭
거의
안되고
믿음의 자탄자폭!
한 이 킬
마지. 예.
이게 여기 이 자탄 자폭에서도 자탄은 여기다 잘 묶었는데 하늘로 자폭을 날려버리니까 절대 뒤지지 않는 자탄이 되는 거죠.
윌리까지 끊기고 이제 마지막 전투가 거의
한 이 킬 이상.
맞아.
너무 위에서 터졌고 소리방벽까지
예.
그러면 비트 찍고 확실하게 가고 숫자 싸움 붙이고 자폭으로 거점에 비비는 거 못 비비게 해주고
들어왔기 때문에 버틸 수 없고요. 그래도 크롱이 아 하나 잡기는 했는데 인원수가 이제는 포커싱에서 밀릴 수밖에 없어 보입니다. 젠야타 외로워요.
예.
고요를 체험합니다.
자, 마지막 전투입니다. 자, 결국 아, 마지막까지 버티고 있습니다. 더 이상 쉽지 않아 보이는 오투팀이고요.
요거
네, 쉽지 않죠.
예. 그렇죠. 뭐 전투는 하고 있습니다만 한 칸 더 전진하면서 오늘 경기 사 대 영으로 마무리를 짓는 러너웨이입니다.
이게 오투 삼 등.
하면서
들어왔어요.
요거 그래 기억났던 거 요거였어.
에너지를 좀 채우기 위한 앞쪽 무빙이었
예.
여기 보면 오투 배그 빈사 들어가고
들어왔어요. 들어왔어요.
자, 매그 선수가 혼자 장쪽으로 떨어져 있는 걸 보고 일단은 방민을 넣으면서 어, 진입하는 데는 성공을 했거든요.
안쪽으로 갑자기 다 우르르르 들어가더니 칙칙폭폭 기차놀이로 한 명씩 슝
히수 선수의 자리아가 본인의 기술이 다 빠지면서 뒤쪽으로 빠지는 걸 봤기 때문에 지금 밀고 들어가면 된다라고 판단을 하고 안쪽 들어갔는데 강남진.
기차놀이 하다가 여기에서 이 고각도로 갑자기 쟤한테 대가리 따이고
예. 하일리를 잘라주네요.
네, 굉장히 안 좋은 깊숙한 포지션에서 지금 하일리 선수가 잘렸어요.
치고 올라가면서 이거 하다가 역으로 잡으려다 돌진했는데
예.
아 이거 또 과감하게 방벽 받고 돌진을 통해서 들어가서 대지분쇄도 네.
돌진 에로 당하고 우르르르르르 대주는
벌써 채웠고요.
야, 매그도 타이밍 빠릅니다.
거.
윌리까지
네, 날아서 때리시까지.
이거 이 등입니다.
네.
worst 이 등.
젠야타가 없는데.
여기 나 이거 worst는 일단 이거 일 등 박을 것 같아.
너무나 옵션이 많아요.
하지만 뭐 별다른 어, 특이한 조합을 꺼내드는 것이 아니라
얘는 너무 스고이야.
그쵸. 예.
네, 자신 있는 조합으로 지금은 들어왔고요.
예, 스파카 선수.
자신의 방벽으로 자신의 방벽으로 상대방의 방벽 한 번을 빼고자 지금은 들어간 건데요.
예, 조금 얻어맞는데 들어가 자리를
네, 상대 자리 한번 빠진 거 보자마자 포커싱.
여기서 갑자기 디바.
잡았어요.
이거는 진짜 말이 안 돼요. 그냥 게임을 혼자 내다 던지셨어.
야, 메카 날라갔어요. 예, 네, 골고루 맞아주는 거 좋은데요.
그래서 그냥 이건 이제 들어가는 피 채우고 천천히 느긋하게 드-, 들어가서 자리 싸움하고 이기는 거는
아, 이거 믿을 건 그냥
분산시킵니다.
정해진 수순 흐름에 맡겨서
트루가 대지분쇄 빨리 채워서 한 번 슈퍼 플레이.
예.
이거밖에 없어요.
네.
가만히 무리하지 않고 천천히 궁 오니까 이제 쓱 나가보고,
꼈고 집.
집결 왔고 이러면은 이러면 암살자가 됩니다.
예, 그대로 한 칸 채우면서 경기 끝내버립니다.
이게 worst 일 등.
삼 세트.